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도 융복합지식학회 추계학술대회에서 논문을 발표하게 된 인천대학교 유아교육과 소속 김상림 교수입니다. 발표할 논문의 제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부양육 참여와 모양육 스트레스의 관계에서 모양육 효능감의 매개 효과, 만 삼, 오 세 유아의 어머니를 대상으로입니다. 본 연구의 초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연구 목적은 부양육 참여와 모양육 스트레스의 관계에서 모양육 효능감의 매개 효과를 알아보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수도권 소재의 어린이집과 유치원에 다니고 있는 만 삼, 오 세 유아의 어머니를 대상으로 설문지를 실시하여 주요 변인을 측정했습니다. 통계 결과 부양육 참여와 모양육 효능감은 모양육 스트레스와 부적인 상관관계를 보였습니다. 부양육 참여와 모양육 효능감은 모양육 스트레스에 부적 영향을 주었으며 양육 참여와 모양육 스트레스의 관계에서 어머니의 양육 효능감은 부분 매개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본 연구의 연구 문제는 세 가지입니다. 연구 문제 일. 부양육 참여와 모양육 효능감 및 모양육 스트레스의 관계는 어떠한가? 연구 문제 이. 부양육 참여와 모양육 효능감이 모양육 스트레스에 미치는 영향력은 어떠한가? 연구 문제 삼. 부양육 참여와 모양육 스트레스의 관계에서 모양육 효능감의 매개 효과는 어떠한가입니다. 다음으로 연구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연구 대상은 수도권에 소재한 어린이집과 유치원에 다니고 있는 만 삼, 오 세 유아의 어머니입니다. 총 이백이십 명을 연구 대상으로 선정했습니다. 다음으로 주요 변인은 연구 도구를 설정하여 설문지 조사를 통해 측정되었습니다. 첫 번째, 어머니의 양육 스트레스는 아비딘의 피에스아이를 신숙재가 번역한 척도를 사용했습니다. 총 삼십 문항이었으며 네 개 하위 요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개 하위 요인은 일상적 스트레스, 자녀 기질 관련 스트레스, 자녀 관계 스트레스, 그리고 학습 기대 관련 스트레스입니다.
연구 대상인 어머니가 각 문항을 읽고 전혀 그렇지 않다에서 매우 그렇다로 응답하는 오 점 라이커트식 척도였습니다. 점수가 높을수록 어머니 양육 스트레스가 많다라고 지각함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연구 도구는 어머니가 지각한 아버지의 양육 참여도입니다. 최경순이 제작하고 김정희 유아기 자녀를 둔 어머니 응답용으로 수정 보완한 척도를 사용했습니다. 총 이십오 개 문항, 세 개의 하위 요인으로 구성됩니다. 어머니가 각 문항을 읽고 오 점으로 응답하는 척도이며 점수가 높을수록 아버지 양육 참여를 높게 인식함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측정 도구는 어머니의 양육 효능감을 위한 최형성과 정옥분이 개발한 척도입니다. 총 열여덟 문항이며 다섯 개의 하위 요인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역시 어머니가 각 문항을 읽고 일 점부터 오 점으로 응답하는 오 점 라이커트식 척도입니다. 점수가 높을수록 양육 효능감이 높음을 의미합니다. 자료 분석 방법으로는 주요 변인의 평균과 표준 편차에 관한 기술 통계 분석을 실시하였고, 연구도구의 문항 신뢰도를 확인하기 위해 크론바흐스 알파를 산출했습니다. 세 개의 연구 문제에 대한 검증을 위하여 먼저 각 변인 간의 관계를 알아보기 위해 피어슨의 정률 상관 분석을 실시하였고, 영향력을 알아보기 위해 중다 회귀 분석 및 매개 효과 검증을 위한 bootstrapping 기법을 사용한 검증을 실시하였습니다. 실증된 자료 분석을 통한 연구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연구 문제 일에 대하여 부양육 참여와 모양육 효능감은 모양육 스트레스와 부적인 상관관계를 보였습니다. 두 번째 연구 문제에 대한 결과로 부양육 참여와 모양육 효능감은 모양육 스트레스에 통계적으로 의의 있는 부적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세 번째로 부양육 참여가 모양육 스트레스에 미치는 영향 관계에서 모양육 효능감은 매개 이상의 연구 결과는 유아기 자녀를 둔 가정에서 아버지의 양육 참여가 중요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아버지의 양육 참여는 어머니의 양육 스트레스를 감소시킬 수 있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타났고요. 이와 함께 아버지의 양육 참여가 어머니의 양육 효능감을 높여주어 이를 매개 변수로 양육 스트레스를 감소시킬 수 있다라는 것을 실증적인 검증을 통해 밝히고 있습니다.
본 연구 결과 및 결론은 주요 변인 간의 학문적 중요성을 밝혀줌과 동시에 아버지의 양육 참여, 어머니의 높은 양육 효능감과 낮은 양육 스트레스가 자녀의 양육 발달과 지원을 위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인식하고 이를 위한 사회적인 지원이 필요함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본 보고에 활용된 참고 문헌은 화면에서와 같습니다. 이상에서와 같이 부양육 참여와 모양육 스트레스의 관계에서 모양육 효능감의 매개 효과, 만 삼, 오 세 유아의 어머니를 대상으로 연구에 대한 어, 주요 내용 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